우리가 꿈꿔야 할 교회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온전한 신앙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한 첫 번째 편지에만 들어가 있는 단어가 있어요. 은혜와 평강이라는 단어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기쁨, 선물이었습니다. 그리고 평강은 그 은혜의 결과예요. 은혜와 평강, 하나님께로부터 찾을 수 있는 이 은혜와 평강이 그들에게 이러한 건강한 교회를, 온전한 신앙 공동체를 열매 맺게 했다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 말씀은 오늘 말씀 장후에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말씀이에요. 복음이 확신으로 변화하는 신앙 공동체. 오늘 본문에는요, 그것에 대해서 단순하지만 확실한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의 확실한 원리, 그것이 무엇입니까? 5절 상반절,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아멘. 말의 형태로 전해진 그 복음이 말로만 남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들은 복음이, 여러분이 영접한 복음이 지금 어떻게 또 얼마나 성장하고 변화했는가라는 질문이에요. 우리는 변화해야 합니다. 들었던 복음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내 안에서 능력으로 나타나도록, 성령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하심이 증거될 수 있도록, 복음이 복음에 머물지 않고 정보에 머물지 않고 말에 머물지 않고 복음이 나에게 크나큰 확신으로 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마지막 말씀은 이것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신앙 공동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의 종말론적인 신앙이 뭐라고요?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기다리는 것이에요. 뭘 기다린다고요? 내 수고가, 내 생명이, 내 고통이, 내 고난이, 지긋지긋한 이 삶이 끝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종말론이 아니에요. 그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죽었지만 살아나셨고 승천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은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로 강림하실 것을 기다리는 것, 이것이 성경의 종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것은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품읍시다. 그리고 이 시대에 필요하다고 이 같은 교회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그 사명을 위하여서 기쁜 헌신을 합시다.
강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땅을 향한 여러분의 눈을 들어서 하늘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그 하늘에 감추어진 영광을, 신앙 공동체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찬송할 줄 아는 그 은혜를 지킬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